저는 행복학교 심화편의 참가자입니다. 수업에 참여할 때는 알아차리고 더 비우고 내려놓아 유연한 사고로 기다려주면서 조급해하지 않고 상대방을 거리를 두고 지켜보면서 연구하는 자세를 가져야겠다고 하는데 저의 타고난 예민함 때문에 이제 막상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서 괴로움이 밀려오게 되고 또 자책하게, 자책하거나 이제 뭔가 해결하기 위해 기다려주지 못하고 그 불편한 부분에 대해 무언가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되어버립니다. 결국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반복되는데 그 순간을 매번 알아차리고 깨어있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어, 그거 모르고도 살았는데 뭐 어때요? 어, 근데 이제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요? 그냥 시간만 세월만 흐른다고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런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야지. 지금 벌써 좌절한다는 거는 욕심을 내고 있다. 자전거를 한 세 번 타보고 세 번 넘어졌다고, 어? 난 자전거 안 맞나 봐. 자전거가 문제인가 봐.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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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스님 저 자전거 타다 원래 자전거 시작하고 벌써 스무 번 넘어졌어요. 그러면 스님 빙긋이 웃어요. 왜? 어, 자전거 탈 때가 다 돼가구나 하는 걸 알죠. 많이 넘어졌다는 건 많이 연습했다는 거 아니에요. 특별히 이게 방법을 몰라, 모르지 않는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습 중에 있다.
음.
연습 중에 있다. 그리고 어, 딴 사람보다 내가 이게 더 잘 안 된다. 그러면 내 까르마, 내 습이 좀 더 진하구나, 깊구나. 이렇게 자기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어, 그러니까 욕심을 내지 말고 꾸준히 해나가는 게 필요하다. 수행은 자각하는 거, 자학, 어, 내가 문제야, 이런 건 수행이 아닙니다. 후회는 수행이 아니에요. 음. 후회는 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는 자기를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후회하는 거야. 나는 그 불효할 사람이 아닌데 내가 결과적으로 불효했다. 그래서 후회하는 거거든. 아, 어머니 살아계실 때는 충분히 못했구나. 이걸로 끝나야 돼. 그러면 어, 어떻게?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라도 대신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가야 된다.
음.
내가 아이들을 어릴 때 잘 못 키웠다. 그럼 그걸 갖고 후회하는 거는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넘어졌다고 땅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
어. 벌떡 일어나서 길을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응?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아이 키울 때 나의 이런 경험이 좀 젊은 사람들이 받아들여져서 조금 더 아이들에게 심리적 억압이 안 되도록 키우는데 내가 조금 조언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항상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 내가 조금 이런 거는 예민하게 대응하구나. 그런 습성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더 많이 남아있나 보다. 이렇게 많이 남은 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아, 나는 이 부분은 조금 더 예민하구나. 이런 부분은 조금 둔하구나. 이런 점은 민감하구나. 이렇게 자기를 알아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저는 제가 욕심이 되게, 욕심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앞에서 질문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오랫동안 제가 그 센 환경에, 저도 경상도 출신인데, 센 환경에서 너무 참는 시간, 참, 참기만 했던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가볍게 표현하는 그런 걸 잘 못하니까 오히려 더 상대방들이 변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기다리다 지쳐서 포기하는 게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난 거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고 어, 내 자신이 이렇게 오랜 까르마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더 이제 가볍게 표현하면서 제가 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그, 어, 전략 전술의 서른여섯 번째 계책이 뭐예요? 도망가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삼십육 개 하면 도망가는 걸로 이해하잖아요. 그 모든 계책을 다 세워보고 더 안 통하면 어떻게 해라? 도망가라. 그것도 계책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부부간에 이렇게 살다가 처음부터 좀 마음에 안 든다고 이혼하고 이러지 말고 여러 방법을 다 해보고 뭐 내가 까르마가 강해서 안 되든 상대가 안 되든 뭐 방법이 없다 그러면 그때 가서 헤어져도 되잖아. 그죠? 안녕히 계십시오. 이게 삼십육 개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첫 번째, 두 번째 계책으로 삼십육 개를 자꾸 써요. 마지막에 써야 할 계책을. 그러니까 지나놓고 보면 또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사리 이렇게 감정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지 말고 또 한번 결정을 했으면 후회하지 말고 그냥 손실이 생겨도 받아들여요.
그때 바보 같아가 그랬다. 그러나 앞으로는 바보가 안 돼야지 이러지. 하, 그때 내가 왜 그랬던도. 이게 바로 자기 어리석은 점, 어리석은 자기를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부족하구나를 받아들이면 후회를 안 하는데 후회를 한다는 거는 부족한 자기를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가 똑똑다, 잘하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손실을 감수해라. 우리는 다 부족해요. 부족한 자기를 수용을 해라. 그래야 거기서부터 손실을 줄인 쪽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